1월이 벌써 절반이 넘어가려고 해요. 정말 싫어요. 엄마가 지난달, 멀게는 작년 12월 4일 날 지방 대학병원 중환자실에서 1박을 하시고 그날 다음날 석양질 무렵에 임종을 맞으셨어요. 그런데 벌써 49재가 다가옵니다. 아, 오늘도 울었냐고요? 네, 울었습니다. 얼마나 울었냐고요? 엄청 울었습니다. 눈 괜찮냐고요? 절대 괜찮지 않습니다. 어지러운 거 괜찮냐고요? 절대 괜찮지 않습니다. 오늘 새벽은 정말 층간소음이 심합니다. 거슬려요, 굉장히. 그런 날 있지 않습니까? 유독 소리가 크게 울리거나 퍼지는 그런 날이요. 혹시나 해서 저도 집안에서 굉장히 행동을 조심하고 있어요. 아래층에 크게 들릴까 봐서요. 지금 사실은 막 목 놓아 울고 싶은데도요. 신고당할까 봐 참고 있습니다.
엄마 찾으면서 부르고 싶기도 하고 돌아오시라고 부탁도 해보고 싶고 그래요. 그런데 주변이 너무 조용해서 그런지 이렇게 위층에서 나는 소리가 너무 거슬립니다. 콩캉콩캉 르르르르르르르 소근소근 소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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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컥 드르르르르르르르 쏴. <laughs> 제가 흉내를 잘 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보통 이렇습니다. 개그 콘서트를 못 봤어요. 수신이 안 됩니다. 뭐가 잘못됐는지. 내일은 그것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오늘이네요. 웃을 일이 없어요. 엄마랑 있었던 좋은 추억 떠올렸다가 잠깐 웃지만 그것도 곧 서름으로 이어져서 엄청 울어댑니다. 19금 이런 영화를 좀 볼까 싶지만 영화보다는 웹툰 쪽으로 요새는 19금도 잘 나와 있어서 한번 시도를 했는데요. 그런데요. <laughs> 내용이 머리에 안 들어옵니다. <laughs> 이렇게 스크롤을 하는데 그림은 보이는데 뭔 내용인지 <laughs> 알 수가 없어요. 도대체. 집중이 안 돼서 그래요. 지금. 난독증 비슷합니다. 지금은 현재. 참 스트레스 때문에 제가 별의별 일을 다 겪고 있네요. 그 재미난 걸 내용도 모르고 이렇게 스크롤만 하고 있으니요.
소중한 분을 잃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조금 다르게 잃으신 분들은 어떻게 견뎌내십니까? 대단들 하십니다. 저는 하루에도 수만 번씩 이렇게 무너지고 울고 그렇게 자꾸 휩쓸리다 보니까 좀 멍청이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기억력도 나빠지고 성격도 조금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 아, 엄마가 49째 지나면 이제 설이 다가오는데 올해는 세배도 못 받으시겠네요. 아유, 또 명절 생각하니까 또 엄마 생각납니다. 세상의 모든 딸이 저처럼 이렇지는 않을 건데요. 그죠? 이런 매체에서 비슷하게 관련된 것만 봐도요, 왈칵왈칵 서름이 복받칩니다. 드라마에서, 뉴스에서, 웹툰에서, 소설에서, 영화에서, 유튜브에서 이런 장례식 모습만 스쳐 지나가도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힙니다. 그리고는 참다 참다 못해 울어버리는데요. 제가 다가올 명절을 어떻게 버텨낼지 참 걱정이 됩니다. 엄마, 엄마? 세배 받으셔야 되는데. 그리고 제가 만든 떡국도 잡수셔야 되는데. 이제 엄마 딸은 어떡합니까?